게임을 삽시다. 오늘도 즐거운 할인 소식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계속 소개드리던 스팀 겨울 할인이 아직 많이 남았기에 겨울 할인을 소개해드릴 거지만 스팀이 아닌 다이렉트 게임즈의 겨울 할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다이렉트 게임즈에 팔고 있는 대부분의 게임이 스팀 게임이고 구매 후 스팀에다가 코드 등록만 하시면 되니 그냥 스팀 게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스팀보다 높은 할인율을 가진 게임들이 많기에 사고 싶은 게임이 있다면 다이렉트 게임즈에 사는 게 좋지만 한정 수량이 정해져 있기에 늦게 산다면 품절이 되거나 조기 종료를 할 수도 있으니 바로 삽시다. 마지막에는 진짜 좋은 무료 게임도 있으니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한글 지원 게임은 따로 표기 안 해드리고 한글 미지원 게임만 표기해드릴게요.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 Stalker 투 초르노빌의 심장부가 이십 퍼센트 할인해 오만 이천 원입니다. 이번 이십 퍼센트 할인이 첫 할인입니다. 스팀에서도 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기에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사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아직 환불 기간이 남아있다면 환불하고 십 퍼센트 더 싼 가격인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사면 좋습니다. 예전부터 기대작이었지만 전쟁으로 인해 무기한 연기되다가 최근에 출시한 게임인데 문제가 많아요. 최적화, 버그, 에이아이 멍청함 등등 불편함을 많이 느끼지만 재미도 확실합니다. 제가 스토커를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포스트 아포칼립스의 분위기 때문인데 이번 게임도 분위기 진짜 지립니다. 그래픽도 준수하고 특정 지역 돌아다닐 때는 무서운데 이 분위기가 좋은 거예요. 오픈 월드는 엄청 넓은데 별로 즐길 건 없습니다. 전투는 주로 총을 이용해서 싸우는데 총기 개조도 할 수 있고 파밍할 요소도 많아서 재밌었습니다. 인간 말고 괴물도 등장해서 괴물도 구경하고 싸우는 재미가 있습니다. 엔딩도 여러 개라 게임이 재밌다면 다회차도 가능합니다. 저는 재밌게 즐겼지만 아직도 문제가 좀 있는 게임이라 정가보다는 할인할 때 사는 게 좋고 모드는 필수 같습니다. 다음은 P의 거짓이 사십 퍼센트 할인하여 사만 팔천육백 원입니다. 이 게임을 구매하면 십 퍼센트 포인트를 적립해줍니다. 소울라이크의 기본인 어려운 난이도, 웅장한 보스전, 악랄한 잡몹 같은 짜증나지만 재밌는 요소도 잘 챙겼고 무기의 손잡이와 날 부분을 마음대로 조합해서 사용할 수 있는 무기조합 시스템과 피노키오의 기계팔 리전암을 이용해 전투를 하는 이 게임만의 재미도 잘 챙겼습니다. 한 가지 호불호 요소는 탐험 요소가 적다는 거예요. 다른 소울라이크처럼 돌아다니는 재미가 부족해요. 대신 길찾기는 정말 쉽습니다. 길찾기 싫어하는 사람한테는 매우 좋은 게임이에요. 디엘씨가 나오기 전 본편을 미리 즐겨둡시다. 다음은 Last Epoch이 이십 퍼센트 할인해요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이 게임을 구매하면 십 퍼센트 포인트를 적립해줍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 투가 출시하고 재밌어서 인기가 좀 식었지만 패스 오브 엑자일 투는 hack and slash 느낌이 아니라 hack and slash를 원한다면 디아블로 포나 이 게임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몬스터들 시원시원하게 터뜨리고 사냥하는 식으로 hack and slash의 기본을 잘 챙겼지만 Last Epoch은 다른 게임사들에 비해 엄청 작다 보니 타격감과 모션을 좀 못 만들었어요. 전투 자체가 재미없다는 건 아니에요. 적들 몰아서 사냥하는 재미는 잘 들어있습니다. 아이템 파밍, 캐릭터 육성, 스킬 찍는 재미, 빌드 맞추기 등등 hack and slash에서 꼭 필요한 재미들도 잘 챙겼고 편의성도 기가 막히게 좋아서 유저들이 불편함이 아닌 재미를 느끼도록 잘 만들었어요. Hack and slash 팬들은 대부분 만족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보더랜드 쓰리가 구십일 퍼센트 할인해요 오천구백 원입니다. 이번 구십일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보더랜드는 독보적인 재미를 가지고 있어서 비싼 가격에 사도 재밌어하는 사람이 많기에 구십 퍼센트 이상 할인해주면 무조건 사는 게 좋습니다. 멀티도 가능한 게임이라 친구들이랑 싸게 즐기면 더욱 재밌어요. 보더랜드 특유의 코믹스러운 스토리도 재밌지만 제일 재밌는 건 템파밍과 육성이에요. 다양한 캐릭터가 존재하고 캐릭터마다 스킬 트리가 나뉘어서 어떤 캐릭터와 어떤 총을 쓰냐에 따라 전투가 달라지니까 여러 빌드를 짜서 키우는 재미가 있을 겁니다. 보더랜드답게 신기한 총들도 엄청 많습니다. 총 쏘보고 파밍하는 재미가 끝내줘요. 알피지, 에프피에스 어떤 장르를 좋아하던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 인기가 많습니다.
다음은 Married Woman Cosplay Life가 삼십 퍼센트 할인하여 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이 게임은 다이렉트 게임즈가 아니라 스팀에서 구매해야 합니다. 저는 코스프레를 좋아합니다. 위아래로 응원봉을 들고 응원할 정도로 좋아하기에 이 게임에 관심이 가더라고요. 게임의 주인공 미사타카는 평범한 회사원이지만 행복지수는 백 퍼센트입니다. 평범한 인생인데 즐겁다? 말이 안 되는 거죠. 행복한 이유는 주인공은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신혼부부에다가 최고의 아내인 미스즈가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인공은 모든 남자들의 쭈쭈 로망 코스프레 플레이를 원했고 아내에게 결국 부탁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거절당할 줄 알았는데 아내는 흔쾌히 수락해줘요. 아내도 점점 코스프레의 매력을 깨닫고 타락하며 스토리가 진행됩니다. 게임은 visual novel이라 스토리를 보는 것밖에 없지만 아내 캐릭터는 풀더빙이 되어 있고 목소리가 매우 좋아요. 서비스 시는 그냥 스토리를 보다 보면 알아서 나오게 됩니다. 가격이 비싼 편이니 살 거라면 할인할 때 사야 할 것 같네요. 다음은 FINAL FANTASY 세븐 리버스가 삼십 퍼센트 할인하여 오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명작 게임 파판 세븐 리메이크의 후속작 리버스 피씨 출시가 확정되었죠. 그래서 현재 예약 판매를 하는 중이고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줍니다. 게다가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사면 네이버 페이도 주니까 이것도 챙겨가면 좋아요. 파판 세븐 리메이크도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 리버스는 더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스토리는 일 편에서 미드가르 탈출 이후부터 진행되고 미드가르가 아닌 나머지 세계에서의 경험을 다루고 있습니다. 밖을 돌아다니는 컨셉트라 일 편보다 맵이 넓어져서 돌아다니는 재미가 더욱 늘었어요. 전투는 전작과 똑같이 실시간 전투와 턴제 전투를 합친 실시간 턴제인데 연출이 엄청 좋아졌고 동료와 같이 스킬을 쓰는 연계 스킬이 추가되었어요. 파판의 핵심인 티파는 더욱 이뻐졌습니다. 수영복도 있고 미연시 요소도 있어요. 개발자가 티파 활용하는 법을 기가 막히게 알고 있습니다. 피씨로 나오면 이제 모드도 가능할 텐데 우리 티파가 또 어떤 옷과 몸으로 변할지 기대가 되네요. 다음은 워해머 사만 스페이스 마린 투가 삼십 퍼센트 할인하여 사만 구천 원입니다. 이번 삼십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저번 할인보다 더 싸졌어요. 아직도 인기 많은 게임인데 이 정도 할인이면 매우 좋죠. 워해머 팬이라면 꼭 사야 하는 게임이고 워해머를 몰라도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임은 캠페인과 멀티 콘텐츠 두 개가 있는데 캠페인은 전작과 이어지는 스토리를 따라 주인공 스페이스 마린을 조종하며 전부 두들겨 패면 돼요. 단순해 보이지만 무기에 따라 싸우는 방법도 다르고 패링, 처형, 회피 등등 여러가지 전투 기능들이 있어서 재밌지만 다른 액션 게임들에 비하면 반복적인 전투라고 느끼며 지루할 수도 있어요. 멀티는 협동 모드와 피브이피 모드 두 개가 있어서 오래 즐길 수 있어요. 캠페인만 하려고 사는 건 비추고 멀티를 재밌게 즐겨야 합니다. 다음은 Days Gone이 칠십육 퍼센트 할인하여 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좀비 게임을 좋아하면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좀비 사태로 인해 헤어진 아내를 찾는 스토리인데 연출도 좋고 스토리도 재밌어요. 게임은 오픈 월드로 이루어져 있는데 오픈 월드에서 즐길 건 별로 없지만 템파밍, 좀비 사냥, 캐릭터 육성 같은 필수 요소들은 다 있어서 재밌게 즐겼습니다. 전투는 다른 좀비 게임들과 다르게 주인공 한 명이 각종 무기들을 이용하여 수백 마리의 좀비와 한꺼번에 싸우기에 스릴 넘치고 싸우는 재미가 있어요. 이 편이 나왔으면 좋겠을 정도로 재밌게 즐겼기에 추천합니다. 다음은 코어 키퍼가 삼십삼 퍼센트 할인하여 만 사천삼백 원입니다. 이번 삼십삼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정식 출시하고서 가격이 좀 올랐지만 역대 최저가로 사면 부담이 좀 덜할 거예요. 유물을 찾기 위해 고대 동굴에 들린 탐험가 주인공이 일을 하다가 갇히게 되어 탈출해야 합니다. 다른 샌드박스 게임들처럼 곡괭이로 땅굴 파고 자원을 모으면서 집 짓고 밥 먹고 이런 건 비슷하지만 이 게임은 최종 목표인 탈출을 하려면 보스들을 잡아야 하기에 자원을 모으고 강해져야 하는 이유를 확실하게 줍니다. 캐릭터를 육성시키면서 무기도 만들고 파밍도 해야 하기에 혼자 하기보다는 멀티를 추천드리고 멀티는 최대 여덟 명까지 가능하다고 하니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구해서 즐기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원래 생존 게임은 싱글보다 멀티를 즐기는 게 훨씬 재밌어요.
다음은 검협 풍진연곡이 삼십 퍼센트 할인하여 만 사천삼백오십 원입니다. 이번 삼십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이 게임 개발사도 한글화를 좀 잘해주는데 초반바 게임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이 개발사의 게임들이 좀 사라졌습니다. 즉 이 게임도 사라질 위험이 높은 쭈쭈 dangerous 등급이니까 마음에 들면 바로 살펴봅시다. 주인공은 어릴 때부터 강한 할아버지에게 자라며 무협세계에서 위대한 영웅이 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기에 성인이 된 후 바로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근데 출발하자마자 어떠한 사건으로 인해 무협세계에서 가장 강한 사람 두 명에게 찍히게 되는데 다행히 금방 오해를 풀게 되고 오히려 친해진 뒤 숨겨져 있는 흑막을 처리해야 합니다. 스토리에 무협 용어, 기술 같은 게 좀 나오게 무협 좋아하면 더 재밌을 것 같고 히로인은 두 명입니다. 스토리에 나온 무협 고수 두 명이 히로인이에요. 둘 다 이쁘고 매력있으니 어떤 캐릭터를 공략할지는 여러분들의 몽둥이랑 같이 골라보세요. 어떤 히로인을 고르냐에 따라 엔딩이 달라집니다. 전투도 있는데 이 게임은 전투가 너무 노잼이라 오히려 평가를 깎아먹었습니다. 전투보다는 미연시를 한다는 느낌으로 즐기는 게임이라네요. 라이브 투디도 적용되어 있고 일러스트도 이뻐서 퀄리티는 좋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쭈쭈 하모니, 즉 음성이 거의 없습니다. 음성이 없으니 너무 아쉽긴 하지만 제가 알기로 이 개발사의 상황이 많이 안 좋기에 너무 많은 걸 바라기는 힘들 것 같아요. 다음은 Persona 파이브 더 로열이 육십사 퍼센트 할인하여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번 육십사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할인율이 조금밖에 안 내려갔지만 이 게임은 수백 시간도 순삭시켜주는 게임이라 가성비 정말 좋습니다. 제이알피지가 지루하다는 편견을 완전히 깨줬어요. 전투는 턴제지만 연출도 좋고 타격감, 동료 영입, 약점 공격같이 신경 쓰는 부분이 많으니까 전투가 재밌어요. 전투가 끝나면 일상 파트를 시작하는데 일상 파트에서는 여러가지 미니게임을 즐기고 여키들과 연애도 할 수 있습니다. 신경 쓸 게 많지만 하다보면 익숙해지고 페르소나 각자만의 매력이 있지만 입문용으로는 파이브가 제일 좋아요. 저도 파이브를 제일 재밌게 즐겼습니다. 제이알피지나 씹덕 게임을 좋아하면 강추드려요. 다음은 페르소나 쓰리 리로드가 오십 퍼센트 할인하여 삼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페르소나 파이브를 재밌게 했다면 삼 편도 추천드립니다. 대신 삼 편은 좀 어두운 스토리를 가지고 있기에 별로일 수 있지만 오히려 좋아하는 사람도 많고 페르소나 시리즈 중 명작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리로드는 페르소나 쓰리를 리메이크한 게임이고 리마스터가 아닌 리메이크라 엄청 좋아졌습니다. 전투는 기존 페르소나 시리즈들과 똑같아요. 잘 만들었고 제이알피지 좋아하면 무조건 재밌어할 전투입니다. 근데 던전이 너무 반복적인 던전이라 좀 일찍 지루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재미없는 건 아니고 나머지는 마음에 들어서 재밌게 즐겼어요. 디엘씨도 할인 중이니 마음에 들면 디엘씨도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Monster Hunter Stories 투 파멸의 날개가 이십육 퍼센트 할인하여 삼만 삼천 원입니다. 할인율이 낮아 보이지만 기본 가격이 내려가서 그렇습니다. 포켓몬처럼 몬스터로 싸우는 게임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포켓몬보다 이 게임이 더 잘 만들었다고 생각됩니다. 전투는 몬스터헌터의 몬스터들을 소환해서 싸우고 턴제 전투로 진행됩니다. 몬스터의 스탯, 상성에 따라 전투가 달라지게 전략 요소도 있고 연출도 좋아요. 스토리 연출, 캐릭터 키우는 재미, 액션, 그래픽 모두 포켓몬 상위 호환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몬스터의 특성을 마음대로 설정할 수 있는 유전자 조작이 정말 재밌습니다. 육성과 턴제 전투 모두 준수한 포켓몬 같은 게임 좋아하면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Astral Ascent가 사십구 퍼센트 할인하여 만 삼천이백 원입니다. 이번 사십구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스팀과 다르게 여기는 거의 반값 할인을 때려버리네요. 평가 좋은 로그라이크 게임이라 로그라이크 유저들이 많이 사갈 것 같습니다. 에스트럴 감옥에서 탈출하는 스토리인데 주인공이 한 명이 아니라 자기가 고르면 되고 하다보면 추가됩니다. 전투는 스킬 이펙트도 이쁘고 타격감과 속도감도 매우 준수합니다. 캐릭터마다 사용하는 스킬과 공격들이 달라서 여러가지 캐릭터 써보는 맛이 있어요. 게임 진행은 로그라이크와 비슷한데 로그라이크에서 문제가 되었던 똑같은 반복 요소를 없애기 위해 맵도 많이 만들었고 새로운 스킬이 열리는 식으로 지루함을 없애는 요소들이 많다고 합니다.
연출도 좋아서 새로운 맵을 갈 때나 새로운 보스를 만날 때는 보는 맛이 있을 거예요. 다음은 Against the Storm이 오십 퍼센트 할인하여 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매번 삼십오 퍼센트 할인만 하다가 최근에 오십 퍼센트로 확 떨어졌고 구매하면 십 퍼센트 포인트 적립도 해줍니다. 총독이 되어 그을린 여왕님의 임무인 그을음 도시를 개척하고 잃었던 재물을 찾아내는 시뮬게임이에요. 엄청 좋은 평가를 받았고 아직도 압권을 유지 중입니다. 재료 모아서 집 짓고 농사를 지으며 사람들이 살만한 도시를 만들면 됩니다. 근데 주변 숲에는 각종 이상한 괴물들이 살고 있고 파멸 폭풍이라는 도시를 개박살내는 폭풍이 주기적으로 와서 플레이어가 만들어 놓은 도시들이 막 쓸려나간다고 합니다. 그렇게 플레이어는 자원관리, 정착민 관리를 신경 써야 하고 도시를 많이 세울수록 이런 머리 쓰는 요소는 더욱 많아집니다. 로그라이크 요소도 섞여 있어서 건물 설계, map encounter 같은 요소들이 랜덤으로 진행되는데 이것도 재밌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총 열다섯 개의 할인 게임들을 살펴봤습니다. 무료게임도 있다 했었죠. 무료게임은 일 인칭 액션게임 고스트러너 투입니다. 이 게임 평가도 괜찮고 게임성도 좋은데 무료로 풀어버리네요. 개꿀입니다. 일 편도 무료로 풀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 편까지 주네요. 진짜 괜찮은 게임이니 꼭 받아갑시다. 스토리는 전작에서 일 년 후 인류의 마지막 피난처인 다르마타워 지배자 폭풍 키마스터를 주인공이 몰락시키자 이때를 노리던 에이아이 광신도 집단이 침범했기에 주인공이 다시 한번 싸워야 합니다. 게임은 전작과 비슷해요. 적도 한방 나도 한방인 전투 방식이라 속도감이 매우 빠른 대신 피지컬이 매우 중요해서 좀 어려울 겁니다. 나중 가면 주인공이 몸에 부품들을 달면서 많은 스킬들을 쓸 수 있게 더욱 재밌어져요. 게임 멀미만 괜찮다면 꼭 한번 해보세요. 오늘부터 십이월 이십팔일 새벽 한 시까지 에픽게임즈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기존에 올렸던 할인 영상들의 게임들도 아직 할인 중이니 꼭 살펴보세요. 할인 영상 말고 다른 영상들도 엄청 재밌으니까 다른 영상들도 봐주시고 할인 기간은 각 게임마다 표기해놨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할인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끝.